I am down and oh, my soul so weary. When troubles come and my heart burning then I am still and waiting in the silence until you come and sit. While with me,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ny seas. I am strong. Do more than I can be. 6월이라서 마스크를 조금 내려서 하겠습니다. 그냥 6월이라서 몹시 더울 줄 알았는데 오늘만 아, 날씨도. 눈하면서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참으로 먼 길을 오랫동안 돌아왔습니다. 지루하고 고단했습니다. 또 희망차고 즐거웠던 날들도 많이 보냈습니다. 변변한 자리도 없이 이리저리 옮기며 눈총도 많이 받았고요. 언젠가는 좋은 곳에서 아름답고 희망찬 날을 맞을 수 있겠지 하는 바램으로 참고 견디며 걸어왔습니다. 오늘 이러한 전당을 마련하기까지 많은 향인들이 논의하고 수기한 보람으로 오늘 배치영 감독님 이 임식을 준비하느라고 모든 포커스를그 임식에 맞췄습니다. 맞던데 조촐하게 우리 식구들과 또 간내 뭐 존경하시는 분은 신들만 모시고 행사를 진행할려는밖에도 많은 분이 없어서 뒤에 계시는 분들이 지금 자리가 없어서 서 계시는데 행사를 준비한 사람으로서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뭐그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 민족이 아픔을 겪은 날이기도 합니다. 국가를 위해 숭고한 희생을 하신 분들의 대국정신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겨 보면서 오늘 이 행사를 야외에서 준비하는 관계로 날씨 걱정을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뭐. 비가 온다는 예보도 있고 해서 다행 히6월에신청한 날씨에 이 자리에 여러분들을 모시게 되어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저희 녹탄 향토 문화관 관장 이침식에 바쁘신 와중에도 자리를 함께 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엄낙석 이사장님을 비롯한 문화관 이사님들, 특히 우리 신규 회원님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로기태 구청장님을 비롯한 구의회 이원님들 또구 단체 협의회 회장님들 녹산동 단체 협의회 회장님들 그리고 많은 지역 내빈들이 참석하셨습니다. 특히 저희 신의어 대학 학생들 오늘 초청도 안 했는데 아가씨들이 많이 왔습니다. 참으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마 코로나 팬데믹이 곧 끝날 것 같은데 자주 볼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많은 내빈들은 앞서 소개가 있었기에 별도로 소개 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목소리> i Raise me up.